예, 우리 교리가 이끄는 삶 이백이십육 페이지에 거기 나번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백이십육 페이지 나번에 율법의 기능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 요거 잘 알아두셔야 됩니다. 율법의 기능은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다. 첫째는 뭐냐면 보호 기능이다. 있습니다. 사람이 범죄로부터 보호받도록 사람의 안전을 위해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율법을 부정적으로만 여겨서 율법주의라는 말을 즐겨 쓰고 마치 율법이 에, 절대 없어야 될 것인데 지금도 이렇게 율법을 찾느냐 뭐 이런 식으로 교회가 에, 그 신자들이 거의 뭐 그렇게 보편적으로 알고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율법은 보호하는 기능이 있어요. 우리가 구약의 율법을 잘 알면 알수록 우리는 더 죄로부터 보호받는 그 참 은혜가 큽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신명기를 읽어보셨으면 알겠지만은 그 말씀에 얼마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정말 아끼고 사랑하니까 죄와 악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와 같은 교훈을 주신 거잖아요. 이게 보호하기 위해서요. 보호하기 위해서. 두 번째는 자각기능입니다. 예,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스스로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도록 해주는 기능이죠. 왜? 율법을 보면은 야, 우리가 어떻게 율법대로 살 수가 있겠느냐. 이 율법의 요구가 굉장히 어떻게 보면 엄격하고 완벽한 걸 요구하는데 우리 자신이 도저히 이것을 따르지 못하면 아, 내가 죄인이구나. 야, 내가 어떻게 율법을 전적으로 순종할 수 있겠는가. 아, 나는 불가항력이다. 나는 부족하다. 이런 죄를 깨닫게 돼요. 그러니까 죄가 무엇인지를 지금 시대 사람들은 보편적으로 잘 감지를 못하잖아요. 막연하죠. 추상적이란 말이에요. 죄? 그래서 죄가 뭘까? 추상적이에요. 추상적. 근데 그 추상적인 죄를 율법은 어떻게 합니까? 구체화시킵니다. 네. 인간은 죄를 추상화시키기를 좋아해요. 왜? 그래야 죄 짓기가 좋거든. 그래야 죄 지을 때 양심의 가책을 덜 받고 굉장히 에, 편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반대로 그 죄, 죄를 추상하기 좋아하는 사람에게 죄를 구체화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못 빠져나가게 만들어요. 못 빠져나가게.
그래서 구약의 그 율법을 보면은 너무나 너무나 세밀하게 죄를 지적해내니까 아, 도저히 율, 이 죄의 율법의 그 그물에서 내가 빠져나갈 수 없구나 하는 그런 자각이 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 율법은 이 교육적 기능을 갖고 있는 거예요. 세 번째는 규범입니다. 규범 기능. 율법을 지킴으로써 복음의 의미를 깨닫고 감사하는. 그렇죠. 보세요. 우리가 에, 율법을 다 지켜야 된다. 만약에 율법을 하나라도 지키지 못하면 우리가 지옥 간다 했을 때 완전히 뭐 그냥 무기력한 거죠. 이걸 어떻게 지키냐? 우리가 어떻게, 사람이 어떻게 율법을 지키느냐? 매사의 율법을 어떻게 이거를 지킬 수 있겠는가? 그래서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예, 그 육백, 육백 가지가 넘는 율법의 조항에다가 그들이 거기에다가 또 덧붙인 그 율법을 어떻게 지켜야 되느냐에 대한 추가적인 것들을 그들이 어때요? 덧붙였잖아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은 진짜 아주 옴짝달싹을 못하게 사람을 만들어놨거든요. 근데 보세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는다. 얼마나 감사하고 자유롭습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예수님께서 나 대신, 우리 죄인들 대신 율법을 십자가에서 다 이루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율법을 지켜서 구원을 얻으려고 할 이유가 없고 그런 시도를 할 필요가 없어요. 다만 뭐냐? 우리는 그 율법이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들에게 있어서 어떤 기능? 보호 기능, 자각 기능, 규범 기능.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만큼 율법을 사랑해야 돼요. 왜? 야, 이 엄청난 율법을 내가 지키려고 하면 불가능하고 이건 할 수 없는 건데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셨구나. 이제는 율법을 좀 편하게 바라볼 수가 있어요. 왜? 우리가 율법을 다 지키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내가 율법을 통해서 어, 내가 최선을 다해서 예, 죄와 악, 어리석은 것들을 잘 분별해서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편안한 마음으로 우리가 율법을 바라볼 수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그리스도가 없으면 율법은 편안한 게 아니라 뭡니까? 율법은 무서운 거죠. 무섭고 정죄하고 어? 진짜 저것이 나를 언제 죽일까? 이 두려운 마음이 있는 거예요, 양심에. 그러나 예수님이 우리 앞에 딱 버티고 있는 한 율법이 우리를 손을 못 대요. 이건 몽학 선생의 비유와 또 왜? 몽학 선생은 그 아이가 클 때까지, 어느 정도 클 때까지는 몽학 선생이 마음껏 채찍을 휘둘릴 수 있어요. 부모가 허용을 했어요. 얘가 잘못하고 말을 듣지 않으면 매를 치라 했단 말이에요. 그러나 이제 어떻게 됩니까? 이제는 이 아이가 자랐어요. 이제는 어, 그래서 이제는 더 이상 몽학 선생의 말을 들을지 않아도 돼요. 몽학 선생의 그 매가 이제는 전혀 무섭지 않아요. 오히려 이제는 몽학 선생이 이 아이, 큰 아이를 두려워해야지. 주인이 되니까. 새로운 주인이 되니까. 마찬가지예요. 복음은 우리로 하여금 율법을 두려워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뭡니까? 율법을 이제는 다스리게 하는 거예요. 예. 우리가 만약에 율법이, 율법이 우리에게 되고 너는 율법에 이것을 어겼고 이것을 어겼으니까 너는 정죄받아야 돼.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그것을 내가 못하니까 예수님께서 이루셨으니까 나는 정죄 안 받아. 율법한테 그렇게 큰 소리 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 만약에 예수님이 아니면 어땠습니까? 우리는 율법이 정죄하면 정죄하는 대로 고스란히 그 율법의 정죄의 매를 맞아야 돼요. 너는 이것도 안 지켜고 이것도 안 지켜고 이것도 안 지켜고 사사건건 우리는 율법의 종노릇밖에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에서도 잘 나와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율법의 종노릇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율법을 이제는 다스리고 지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이제는 율법을 이뤘으니까 절대 우리는 율법에 두려워서 벌벌 떨고 율법주의에 빠질 필요가 없어요. 아예 필요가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율법주의란 말 자체도 정상적인 말은 아니죠. 그런 말은 어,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전혀 뭐 좋은 말이 아니, 그, 뭐 이해할 수 있는 말이 아니니까. 자, 에, 이, 이, 뭐 일, 이, 삼 번 그거는 여러분들이 보면 알고, 에, 다번으로 이제 넘어갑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의 수정교회 은퇴 목사인 로버트 슐러, 에, 이 자존감이라는 책을 써서 구약의 율법을 설교하면 죄를 다루는 설교를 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사람들의 자존감을 파괴시키기 때문에 최대한 존중해주고 사랑해주고 희망을 주는 설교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긍정의 힘, 긍정의 힘이 바로 이 로버트 슐러에게서부터 사실은 싹이 튼 거예요. 이 긍정의 힘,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다 누구한테 뭡니까? 로버트 슐러 같은 사람이 다 이미 씨앗을 뿌려놓은 건데 그걸 다시 또 재탕, 삼탕 새롭게 옷을 갈아입혀가지고 긍정의 힘, 목적에 이끄는 삶, 이거를 이렇게 다 둔갑을 시키는 거죠. 자, 로버트 슐러는 그 목회자 어, 그 연합대에서 그런 그런 얘기를 하죠. 예, 절대로 죄를 설교하면 교회는 부흥이 안 된다. 심판을 설교하면 부흥이 안 된다. 그러니까 절대 죄와 심판을 설교하지 말아라. 그래야 교회가 부흥이 된다. 이렇게 그가 이제 목회자 대회에서 이제 설교를 합니다. 바로 다 이런 어, 이런 뿌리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에, 수정교회는 진짜 말 그대로 죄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오직 하나님의 사랑, 보편적인 사랑, 그것도 뭐 누구나 다 하나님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이 뭐 뭘 해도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항상 그 하나님의 사랑에 에, 늘, 어, 어, 그 사랑 안에서 늘 살아가면 됩니다. 뭐 이런 식의 그런 그 보편주의적인 사랑을 슐러는 평생 동안 설교했단 말이에요. 평생 동안. 어? 그러나 어, 그 결과 이제 수정교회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모이긴 했지만, 그러나 뭡니까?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은 없어요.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은 없어요. 그냥 에, 보편적인 하나님의 사랑이 좋아서 에, 교회를 나와서 양심의 어떤 위로를 받고 에, 어떤 그 자존감은 높아졌어요. 자존감. 그러나 진짜 중생, 거듭남, 회개 이렇게 해서 그리스도인이 된 사람은 없다는 거. 근데 슐러는 그런 걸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아니라 사람이 많이 오냐 안 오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슐러에게는. 그러니까 큰 교회 되려면은 죄 설교하지 말아라. 어? 그거는 사람들의 자존감을 망치는 거니까 사람들이 자존감을 망치는 거 싫어한다. 그러면 교회 절대 사람이 안 오니까 자존감을 높여주는 예, 적극적인 긍정적인 생각을 예, 막 사람들에게 심어주라. 어? 너는 할 수 있다. 너는 잘한다. 예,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너는 천국 간다. 하나님이 널 사랑한다. 이렇게만 설교해라. 그러면 사람들이 좋아한다. 이거 좋아한다. 진짜 그의 말대로 사람들은 그걸 좋아했어요. 정말 좋아했습니다. 그러나 죄를 깨닫고 거듭난 사람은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과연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건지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사실은 죄에 대한 설교를 하면 교인들에게 상처를 주고 그들의 자존감을 꺾는 일이다. 꺾는 일이다. 그렇죠? 꺾는 일이다. 사실은 그렇습니다. 에, 사람들은 이 죄에 대한 설교를 사실은 듣기 싫어합니다. 이십 세기의 그 교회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 사람들이 더 이상 에, 자기 자신, 사람들의 자기 대해서 사람들이 어, 책망하는 말, 또 에, 비판하는 말, 또 죄를 지적하는 거, 이런 거를 굉장히 싫어했습니다. 그것보다는 그가 하는 어떤 장점을 살려라. 그가 잘하는 걸 추켜 세워라. 칭찬을 해줘라. 이런 게 교회 안으로 그 세속적 그 세계관이 파급돼가지고 목회자들이 교인들에게 좋은 말만 해. 좋은 말만. 그들이 듣기 좋아하는 말, 그들이 또 자존감을 높여주는 말. 에? 너는 이 세상에서 가장, 어? 하나님이 너를 가장 기뻐한다, 사랑한다. 어? 하나님께서 너를 위해서 이 세상의 모든 걸 다 준비했다. 이렇게 얘기해주면 사람들이 좋아해요. 힘을 얻어요. 용기를 얻어요. 용기를.
그러니까 그게 지금 굉장히 그 오래된 아주 그 가짜 복음이란 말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성경을 보면은 얼마나 이 성경이 그거하고는 반대로 얘기하잖아요. 성경은 어 인간의 죄에 대해서 많이 얘기해요. 많이 자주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걸 통해서 사람이 어떻습니까? 죄인이라는 걸 깨닫게 해서 그리스도께 회개하고 돌아오도록 하는 그러한 복음 요청이 사실은 굉장히 많은 것이에요. 그래서 라번에 넘어가면 성경이 말하는 사랑과 세상이 말하는 사랑을 비교해보자 그랬습니다. 이건 뭐 여러분들이 잘 알죠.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그리스도의 속죄를 기반으로 하는 사랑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반으로 하는 사랑이지만 세상의 사랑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없는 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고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할 때 그 하나님은 반드시 십자가를 전제로 하는 사랑이에요. 왜? 하나님께서 지극히 우리를 사랑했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으로 나타나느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십자가. 그게 다른 거예요. 그러나 지금 교회들이 말하는 사랑은 그런 십자가의 사랑이 아니죠. 지금 교회들이 말하는 사랑은 뭡니까? 세상에서 말하는 사랑이에요. 세상. 이 세상에서 말하는 사랑은 감성적이고 그 다음에 주관적이고 체험적이고 어, 십자가가 없죠. 죄의 책망도 없고 권징도 없고 심판도 없어요. 그냥 무조건적인 어떠한 것도 전제를 하지 않는 사랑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런 사랑은 어떤 사랑이었습니까? 퇴폐적이죠. 육적이죠. 정욕적인 사랑이에요. 정욕적. 그래서 이 세상에 그 대중가요들이 많이 즐겨부리는 주제가 사랑이라는 주제, 사랑. 바로 그게 세상이 말하는 사랑이에요. 그 사랑은 항상 변덕스럽고 그 사랑을 항상 언제 변할 줄 모르고, 그 사랑은 거룩과 죄를 구분하지 못하는 사랑이에요. 그런 사랑은. 그러니까 그리스도인의 사랑은 그거하고는 정반대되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지금 교회에서도 그래요. 사랑이 있다 없다라고 하는 차원을 예, 많은 목회자와 성도들도 성경에서 말하는 사랑이 아니라 세상에서 말하는 사랑을 가지고 그들은 사랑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세상에서 말. 사실 그런 사랑을 좋아하죠, 사람들이. 그런 사랑이야 뭐 어, 죄나 뭐 책망할 일이 있습니까? 안 해도 되거든요. 그냥 좋은 얘기, 좋은 말, 예? 기분 좋은 얘기, 부드러운 얘기, 예? 이런 것만 얘기해도 되니까 그거 어, 사람들이 그 불편해하지 않잖아요. 그러나 성경에서 만약에 예, 교회에서 예, 십계명의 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얘기한다면 얼마나 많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 불편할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듣기 싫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설교를 하는 교회는 안 오는 거예요. 왜? 내가 좋아하는, 내가 듣고 싶어하는 것을 설교하지 않는데 누가 가려고 하겠습니까? 안 가려고 하죠. 이게 바로 지금 교회가 닥친 큰 위기입니다. 예, 마번의 천구백육십육 년 상황윤리, 유명한 책이죠. 예, 조셉 플레처가 쓴 상황윤리는 사실 굉장히 그, 예, 지금까지도 예, 상황윤리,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상대주의적인 그런 윤리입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진리, 명제적 진리, 성경이 항상 상황에 따라서 판단돼야 된다. 음? 그러니까 상황윤리란 말 그대로 상황이 어떠하냐가 기준이 되는 거예요. 상황이 어떠하냐. 이게 큰 문제죠. 우리는 성경이 기준이 돼야 되는데 조셉 플레처는 상황이 기준이 되는 거예요. 상황이. 근데 이 상황이 기준이 되면 어떻게 됩니까? 이건 변하잖아요. 변하잖아요. 밤과 낮이 변하고 오늘과 내일이 변하는 것처럼 상황은 그때그때 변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동성애도 해, 동성애를 해도 된다. 옛날에 안 됐지만 지금은 된다. 어, 지금은 낙태를 해도 된다. 옛날에는 안 됐지만 지금은 된다. 그러니까 옛날엔 안 됐지만 지금은 된다. 이게 상황윤리란 말이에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성경 말씀까지도 이런 상황윤리에 만약에 뿌리를 두른다면, 그러면 십계명도 어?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고, 또 더 심지어는 예수님을 믿어도 되고 안 믿어도 되고, 어, 옛날에는 예수님을 믿어, 믿어야 됐지만 지금은 여러 종교들이 다 서로 화해하고 하나가 돼야 되기 때문에 예수님만 믿어야 된다고 설교하면 안 된다. 이게 다 이게 상황윤리에 기반을 둔 거예요. 근데 이런 상황윤리가 예, 사실은 뭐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윤리죠. 굉장히 이기적이죠. 표준이 없죠. 표준. 표준이 있다면은 그거는 사람과 상황. 예, 표준이 사람과 상황에 둔 거예요. 근데 우리는 표준을 어디다 둬야 됩니까? 성경에다 둬요. 불변하는. 이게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야, 지금은, 야, 지금 무슨 세상이 어떠한 세상인데 우리가 성경 말씀대로 사냐. 야, 지금 세상이 어떻게 이게 복잡하고, 에, 사람마다 다 각자 다른데 어떻게 성경 말씀대로 사냐. 어떻게 성경을 우리가 에, 전적으로 따르냐. 야, 그건 너무 지나치니까 그냥 좀 부드럽게, 좀 부드럽게 서로 좀 이렇게, 예, 서로 공유할 수 있는 건 좀 공유하고, 부딪히지 않는 건 좀, 충돌할 수 있는 건 좀 이렇게 서로 자제하고. 이게 지금 우리 세대의 그 기독교 신앙이에요. 이런 기독교 신앙이 에큐메니칼 운동에 뿌리를 둔 겁니다. 우리가 교리는 얘기하지 말자. 그냥 너하고 나하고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이름 하나만 가지고 우리 뭉치자.
이게 지금 에큐메니카, 이 wcc 운동이거든요. 이게 더블유씨씨도 이 상황 윤리에 이거 기초를 둔 거예요. 네, 변하는 거. 어? 그러니까 이제는 뭐, 야, 타종교니 내종교니 그런 거 가리지 말고 모든 종교가 하나가 되고 온 세상이 하나가 되면 얼마나 이 세상이 살기 좋겠냐. 손에 손잡고 이렇게. 근데 그거는 우리 사람으로 볼 땐 굉장히 듣기 좋고 정말 아름답게 보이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아주 진짜 저주받을 일이죠. 그거는 결국 십자가를 부인하는 거예요. 결국 그리스도 하나님의 정말 절대적인 십자가의 사랑을 아주 완전히 폐기 처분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은 예, 그러나 지금 이 세상의 대세는 어, 이런 상황 윤리의 바탕을 둔 신앙, 도덕, 윤리가 대세입니다. 대세. 예, 이렇게 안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 예? 편, 그러니까 편협스럽다. 이해심이 없다. 관용이 없다. 어, 어, 뭐 남을 배척한다. 차별한다. 이런 말을 딱 들어요. 이런 말을 듣기가 딱 좋습니다. 종교에서도 어, 우리 종교가 유일한 종교다 그렇게 얘기하면은 뭐 벌써 얼마나 많이 비판이 옵니까? 너희만 종교냐? 우리도 종교다. 근데 이런 것들을 교회가 이겨내야 되는데 이겨내질 못하는 거예요. 세상에 어떤 비판을 하면 교회가 에, 이게 뭐라 그럴까? 움츠려들어요, 움츠려. 그래서 저는 이게 에, 굉장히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 안 좋은 게 아니라 당연히 말씀에서 옳지 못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러니까 여러분도 에, 이런 상황, 어떤 성경의 기준이 아닌 다른 기준을 여러분들이 요구받을 때 어때야 돼요? 진짜 거기에서 내가 신앙이 진짜 있느냐 없느냐가 판결이 나는 거예요. 내가 용기를 가지고 아, 이것은 아니야. 이것은 성경의 말씀에 따라서 볼 때 옳지 못한 거야. 응? 이렇게 정말 그러니까 어떤 희생과 어떤 그 비난이나 어떤 것을 감수하고라도 그렇게 할 수 있는 믿음의 용기가 있어야 돼요. 근데 그렇지 못하고 정말 그냥 상황에 밀려, 대세에 밀려갖고 간다면 참 불행한 거예요. 정말 하나님에 합당하지 못합니다. 우리는 성경에 보면은 성경에는 오직 하나님에 대한 그 절대적인 신앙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결국은 승리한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결국은. 그렇지 못한 사람은 다 하나님께 무너졌다. 왜 이거를 정확하게 해야 돼요?
자, 마지막으로 다 이처럼 율법을 대하는 사람들이 여러 부류가 있다. 여러 부류가 있어요. 여러 어떤 사람 다양하죠. 율법의 속은 무시하고 겉에 드러난 문자적인 것들만 목숨을 걸다시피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또 위에 언급된 부류들이나 십자가를 통한 그 예수님의 구속에서 멀어진 것은 모두 마찬가지다. 율법에 대한 해석은 누구에게서 비롯하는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을 찾아보고 우리 알아보자. 자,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 한 구절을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네, 사십오 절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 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을 보면은 여기 이, 이 말씀이 있죠. 보면은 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오 절. 예. 그때 예수께서 그들의 마음을 열어서 성경을 깨닫도록 하시고 그렇습니다. 자, 예, 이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는 성경을 깨닫도록 제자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거예요. 가르치는 거예요. 자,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대할 때, 우리가 율법, 성경을 대할 때 우리는 이 말씀이 정말 그리스도에게서 온 것인지 아닌지를 잘 분별해야 돼요. 왜? 지금 많은 성경에 대한 가르침이 있지만 그리스도에게서 오지 않은 성경의 가르침이 많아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때요? 성경을 왜곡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이 말씀에서도 저들이 이미 알고 있었던 말씀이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예수께서 그들의 마음을 열어서 성경을 깨닫도록 하시고, 성경을 깨닫도록 하시고, 그러니까 그들이 이미 알고 있었던 말씀이지만 그러나 그리스도로부터 올바로 깨달음을 배운, 얻은 그런 말씀은 아니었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그렇습니다. 율법도 우리가 이 성경에 말한 율법이 정말 그리스도로부터 우리가 깨달아지고 배우고 안다면 아, 이 말씀이 얼마나 우리의 생명, 우리의 영혼, 우리의 전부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인가. 율법에 대한 혐오감을 절대로 가지지 않습니다. 여전히 교회에서는 지금도 율법에 대한 혐오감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목회자들도 많이. 그러다 보니까 율법을 아주 여전히 그 인정하지 않고 율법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를 모르고 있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 율법은 정말 귀하구나, 중요하구나 하는 거를 잘 깨닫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 항상 하나님의 말씀은 자칫하면 우리가 오해할 수도 있고 중요하게 여기지 않을 수도 있고 또 말씀을 내팽개쳐 버릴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여, 예수님께서 우리 제자들에게 그 말씀을, 마음을 열어서 말씀을 깨우친 것처럼 우리도 항상 성경을 읽을 때나 설교의 말씀을 들을 때나 이렇게 교리 공부를 할 때나 우리의 마음을, 어두운 마음을, 또 우리의 무지한 마음을 예수님께서 깨우쳐 주셔서 정말로 이 생명의 말씀, 이 거룩, 이 율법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얼마나 좋은 것인지를 저희가 잘 깨닫고 배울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